차종은 산타페 TM 차량이고요. 저희 오토카클럽에서 마이키에서 새로 출시한 오토도어기능 모듈을 설치 장착하여 드렸습니다. 자, 순정 상태에서는 원래 문을 잠그거나 열거나 할 때만 문이 잠기고 열리잖아요. 이제 깜빡하고 시동 끄고 내려서 어딜 가셨는데 문을 안 잠그고 가신 경우가 많아서 혹시라도 누가 차에 백미러가 펴져 있으면은 문을 열고 들어와서 물건을 많이들 훔쳐가신다고 하시잖아요. 자, 오토도어를 설치를 한 다음에는 이제는 그냥 시동 끄고 내려서 가시면 자동으로 문이 잠겨주고 멀어졌다가 가까이 가면 또 열려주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자, 설치를 했고요. 지금 차 키를 가지고 차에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걸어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문이 열렸습니다. 문이 열렸고요. 자, 키를 가지고 또 멀리 떨어져 보겠습니다. 키를 가지고 멀리 떨어져 있게 되면은 일정 시간이 좀 지나야 되고요. 스마트 키랑도 거리가 조금 얘가 멀어진 걸 인식을 하게 되면은 잠기게 되는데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잠겼습니다. 잘 되시네요. 자, 신형 차종들을 위주로 개발이 돼서 현대차, 기아차들 모두 시공이 가능하시고, 내 차가 장착 가능한 차종인지 여부는 저희 오토카클럽 매장으로 연락 주셔서 차종과 연식을 알려주시면은 장착 가능 여부를 말씀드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자, 시공 방법은 선을 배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지가 않고요. 개인이 하기엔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전문 시공점에서 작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요. 이게 지금 오토락 라이트 모듈이라고 해서 마이키에서 새로 신제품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더욱더 편리하게 시동을 끄시고 하차하고 멀어지면 잠기고 가까이 오면은 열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즘 차들은 출고할 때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 되는 제품이 다 달려져 있기 때문에 이 오토도어 모듈을 별도로 추가하셔서 설치하시게 되면은 아주 편리한 자동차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오토카클럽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키 오토도어락 제품을 설치한 후에 가까이 가면은 열리고 멀어지면 잠겨주는 기능은 물론 비상시에 문이 잠겼을 때 스마트키가 없을 때 문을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문을 잠가 놓으시고 차량에 가시게 되면은 도어 캐치 버튼을 활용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문을 열 수가 있는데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빵 길게 누르시고 첫 번째 비밀번호, 두 번째 비밀번호, 세 번째 비밀번호, 네 번째 비밀번호가 통과가 되면은 스마트키가 없어도 보험사 부르실 필요 없이 문을 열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기능이 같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 가까이 가면은 문이 열리고 멀어지면 잠겨주고는 기본이고, 비상시 오토도어 기능을 물론 비상시에 비밀번호로 문을 여는 기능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된 기능으로는 후진 기어를 넣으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비상등 동작까지 되는 기능까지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어 파킹 빼시면은 비상등이 꺼지고, 후진기어를 넣으시면은 자동으로 후진할 때 비상등 기능까지 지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